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귀한 목사님들, 장로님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증거하고 묵상할 때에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사 어찌하든지 하나님의 생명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예수님으로 인하여 행복하게 순간순간을 이기면서 사는 모든 심령들이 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를 위하여 부족한 종 이 시간 말씀 대언할 때에 남아있는 겉사람 흔적 묶으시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하나 된 속사람만 성령님을 통하여 나타나는 생명의 시간만 되게 하옵소서. 온전히 성령께 의탁하오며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요한복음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요한복음 왜 강해를 시작했냐면 요한복음 전체가 영생에 관한 이야기고 거듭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알기만 하면 영생이고 알기만 하면 두려울 것이 하나도 없거든요. 모르면 두렵죠. 자, 우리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순간순간 얼마나 어려운 일들이 많았습니까? 힘들고. 그런데 지나고 보면은 아하, 별게 아니었는데 생각을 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 저희들은 주님 안에서 평강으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시간으로 창조주 하나님, 예수님이 창조주라는 걸 표현했고 하나님의 환난도 많으셨다. 오늘 그 예배 시간에도 목사님 증거했는데 어, 고난이라는 것 누가 만들었다?
하나님.
하나님 만든 겁니다. 다 하나님 만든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어떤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지으신 것 중에 선하지 않은 게 있다 없다?
없다.
고난도 선한 겁니다.
아멘.
왜? 욥이 엄청난 고난 받았잖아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잖아요. 그러니까 고난을 피해 사는 것은 사실 크리스찬이 아닌 거예요. 어떠한 고난도 달게 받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걸 확실히 알아요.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셔놓고 아담과 하와를 만드셔놓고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 아담 이마에 땀 흘리고 고생을 엄청나게 하고 사는데 농사 질 때마다 어, 잡초도 나오고 엉겅퀴도 나오고 이것이 인간에 대한 첫음성이거든. 그러면 우리가 좋은 복 받으려고 하면 하나님 첫 것은 언제나 뭐 하죠?
피하는 겁니다.
폐하잖아요. 그런데 첫 것을 말씀을 명령에 먼저 순종해야 돼요. 옛 언약을 다시 먼저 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땅에 사는 게 고난으로 사는 것이 순종이에요. 마귀 작전이 뭐냐? 이 땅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맨날 편하게 살아라. 등 따뜻하고 배부르게 살아라. 네 마음 편안하게 살아라. 예수님은 마음에 할례 받아라. 십자가를 져라. 그렇죠? 그래서 고난을 즐겁게 여길 수 있어야 돼요. 문제는 고난이 즐겁습니까? 안 즐겁습니까?
안 즐겁지?
안 즐겁죠?
안 즐겁지?
안 즐겁다고, 안 즐겁다고 생각하는 게 정상이에요. 지금 기독교가 뭐가 문제인 줄 알아요? 안 즐거운데 즐거운 척하고 살아. 사람이 복받기 위해 태어났다. 아닙니다. 아담의 후손은 다 저주받고 태어나는 거예요. 이걸 인정 안 해. 인정해야 된다니까. 이걸 철저히 깨달은 예수님의 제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 땅의 고난을 너무너무 즐거워했어요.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찬양해요. 구약신앙은 무슨 병이든지 나아야 돼. 예수를 명하느니 병 떠나갈지어다. 신약은 아니에요. 오는 병 다 겪어가라 이겁니다. 근데 착각해. 고린도 전후서 잘 보시면 거기 성령의 나타남이 나와요. 귀신 쫓아내고 병자 일으켜내고 이 얘기가 아니에요. 엄청난 고통을 받고 산다 하더라도 항상 기뻐하고 사는 것이 성령의 나타남인 거예요.
아멘.
부귀영화가 있고 건강하면 누구나 다 즐겁죠. 근데 저 사람은 도저히 즐겁지 않은 상황인데 왜 저 사람은 기쁘게 사느냐? 이게 성령의 나타남이에요. 이게 신의 성품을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쪽으로, 자, 선교주에서 우리 김 목사님 그 선교 아름답게 하잖아요. 다 이제 일단 초보 신앙으로 심어주는 겁니다. 어, 심어줘. 근데 영적 지도자들은 본을 보여야 합니다. 바울처럼 나는 약한 것만 자랑하겠다. 본을 보여야 돼요. 내가 예수 믿고 이런 부자가 됐어. 내가 예수 믿고 이런 권세가 생겨서 이거 자랑하는 거 다 초보예요. 내가 예수를 그렇게 잘 섬겼는데 이 모양 됐어. 바울. 철저하게 낮아지고 약한 것만 자랑하지. 이게 성령의 나타남인 거예요. 영적 지도자는 그런 사람이 생겨야 되고, 인도를 복음화시키려면 우리 목사님 그런 제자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젊은 목사들을 이 땅에서 뭘 받을 생각하지 말고 어떤 고난을 받도록 내 안에 계신 주님으로 인하여 이렇게 행복하게 산다 보여주는 게 진짜 성령의 나타남인 겁니다. 이렇게 돼야만 전 세계가 복음화되지, 기복신앙만 심어주면 또 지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강해를 하는 거예요. 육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하나님께로서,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목사냐, 장로냐, 권사냐, 이거 정확히 알아야 됩니다. 교회에서 장소, 장로 장립받고 교단에서 목사 안수 받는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보냈느냐가 중요합니다. 제가 목사잖아요. 은퇴한 목사. 지난주 토요일에도 어, 지방에 어떤 목사님 결혼이 있어서 갔는데, 저는 이제 은퇴 목사로 갔어요. 목사들 많이 모였죠. 저기서 몇 프로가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야 이게. 그래서 인간이 자기 열심으로 목사 된 사람들 너무나 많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 개인을 위해서 살고, 때에 따라서는 좌파 아, 목사도 될 수 있고 뭐 이런 겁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 맞느냐를 생각해요. 그런데요, 저도 옛날에는 또 목사 초년병 시기에는 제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인 줄 아주 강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시간이 자꾸 지나니까 저 같은 가짜가 없더라. 성경으로 들어가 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하고 비교해 보니까 저 같은 가짜가 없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보낸 사람, 하나님이 보낸 주의 종이 맞느냐 이게.
하나님이 보낸 종, 어떤 삶을 사는가? 칠 절입니다. <clears throat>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은, 자, 우리 보고 빛과 소금으로 살아라 그래요. 우리 보고. 그래서 우리가 빛인 줄 알고 소금인 줄 알고 최소한 또한 최대한 노력을 해봅니다. 그런데 빛처럼 사는 것 같고 소금처럼 사는 것 같다 하더라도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실수를 한다면 그 빛으로 산 것, 소금으로 산 것이 다 허망하게 된 거죠. 왜? 율법을 어겼으니까. 그래서 초보 신앙 때는 내가 빛인 것처럼 생각해요. 아, 내가 빛같이 생활해야지. 소금처럼 생활해야지. 그런데 하나님을 깊게 만나면 만날수록 나는 빛이다 아니다. 어둠인 걸 알아요. 자, 지난번에 했던 거예요. 우리의 심령 땅이 공허하고 혼돈스럽고 흑암이 가득할 때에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는 것이고, 언제 성령을 만나는가? 내가 어둠이라는 걸 절절히 깨달아 빛이만. 그런데 어둠 자체가 빛처럼 생활하려고 그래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위선입니다. 그렇게 보일 뿐이지 예수의 옷을 입고 흉내를 낼 뿐이지 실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참 빛을 예수님이라 표현을 하는 겁니다. 우리는 빛이 아니에요. 난 어둠이란 말이에요. 이걸 이제 분명히 알아야 되는데 이것을 세례요한이 알아요. 팔 절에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이단 교주들 다 자기를 뭐라고 그러죠? 빛이라고 그래요. 그렇죠? 문선명이, 이만희 다 빛이라고 하죠. 성령이라고 하죠. 우리 개신교도 목사가 사람들에게 너무 칭송을 받으면 아주 위험한 겁니다. 그건 내려놔야 돼요. 그런 기회가 와도 남이 그렇게 추대해 준다 하더라도 거부해야 됩니다. 목사, 너무나 목사님 훌륭한 일을 하셨으니까 목사님을 위한 어떤 회관을 짓겠습니다. 회관을 나중에 동상이라도 만들겠습니다. 거절해야 됩니다. 모세의 무덤도 없잖아요.
자, 세례 요한에 관해서 우리가 <clears throat> 잘 알지만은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에 예수님 세례 요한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남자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농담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 모세, 엘리야, 다윗보다 세례 요한이 큰 자입니다. 예수 직접 말씀하신 거예요.
음.
이거는 뭐 고민할 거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 말이 더 무섭습니다. 다음 말씀이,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저보다 크니라. 어떻게 해석해야 돼요?
음.
이것도 난제입니다. 난제인데 이걸 두리뭉실 해석들 해요. 천국에서 가장 작은 자보다 작다 그러면 세례요한은 천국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못 가는 겁니다. 거듭나는 거 만만하지 않은 거예요. 또 삼 장 보면 거듭남 나와요. 근데 거듭나지 않았는데 거듭난 것처럼 목사들 움직이고 장로들 움직이고 훌륭한 선교사들 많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 많아요. 자기 열심으로 한 겁니다. 예수 직접, 직접 말씀, 말씀입니다. 여자와 남자 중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구라? 세례 요한인데 그 세례 요한이 천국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 겁니다. 그러면은 성경에서는요, 여자가 난 자가 있고 하나님이 만든 자가 있어요. 하나님이 만든 자는 아담이에요. 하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난 자가 있어요.
아멘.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는데 사람의 뜻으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자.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태어난 자예요.
아멘.
하나님이 난 거예요. 거듭났다면 하나님이 났지 내가 좀 깨달아서 주님을 내 마음에 영접해서 되는 세계가 아닙니다.
아멘.
그러니까 항상 제가 표현하는데 사자가 사자를 낳고 호랑이가 호랑이를 낳는 거 아니에요? 만약 사자가 뱀 낳으면 그 말이 안 되는 사람이? 근데 그 사자가 호랑이가 강아지하고 고양이 처음에 똑같아. 일 년만 지나봐요. 상황이 싹 다르죠. 일 년만 지나면 사자와 호랑이 용맹이 나오죠.
하나님으로 났다는, 거듭났다는 사람들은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예수님 상태에 나와야 하나님께 난 거지. 그렇지 않으면 아닙니다. 왜 가슴을 쳐야 되느냐? 지금요, 이대로면 이스라엘 가는 다 막혀요. 진짜로 하나님의 생명의 종들이 나와요, 이제. 하나님의 생명만큼만 마귀가 손 못 댑니다. 세상에 하나님 생명 안 된 사람들, 죄종들, 돈, 어떤 재물 가지고 이성 가지고 수도 없이 넘어뜨립니다. 한국의 수많은 목사님들 북한 갔다 왔죠? 왜 조용한지 알죠? 다 알잖아요. 왜 조용한지. 성접대 다 받았어요. 그건 작전입니까? 그러니까 거기서 성접대 받고 거기서 자식 하나 낳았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임종석이도 그런 거 다 그런 거 아닙니까? 무서운 놈들이죠, 저 북한. 그러니까 여자에 안 넘어가든지 물질에 안 넘어가든지. 왜? 하나님께로 났다고 하면 새끼 때는 뭐 고양이하고도 싸워서 질 수 있지만 사자가 다 컸는데 그런데 넘어가요? 거듭났다는 건 born again, 다시 태어난 거예요. 무엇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네.
작은 예수가 된 겁니다.
아멘.
거룩함이 저절로 나와야 돼요. 죄를 질 수가 없는 존재로 바뀐 겁니다. 근데 이걸 잘 안 되니까 뭐 사람이 좀 실수할 수 있지, 그리고 다 넘어가는. 세상에 천국 시험이 그렇게 쉽겠어요? 좁은 길인데. 여기서 실제로 기독교들이 고민을 해요. 내가 밖으로 나타나는 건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 같은데 나 혼자 홀로 있을 때, 나 혼자 시간이 많을 때 내 속에서 꿈틀거리는 이 욕심은 도대체 뭐냐. 이 느끼는 순간에 우리는 바로 기도하지만 그게 안 올라와야 정상이거든요. 거듭나서 세월이 좀 지났으면 안 올라와야 정상이에요. 생명은 자라는 거잖아요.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 생명이 내 안에 들어오는데 거듭나는 게 말씀으로 거듭나죠. 말씀의 시간이 안에 들어와서 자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완전한 힘이 들어온 게 아니에요.
이것을 절절히 깨달은 사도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세요. 절절히 깨달은 사도 바울의 고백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 말씀인데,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나는 죽었다 이겁니다. 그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셨다 이거예요. 근데 좀 애매하죠? 죽었다 해서 다시 삽니까? 또 내가 다시 살아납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믿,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다. 이렇게 나오죠. 확실한 뜻을 알겠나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문제는 성경에 있다고 억지로 믿을 수 없어요. 믿어지지도 않고. 자, 우리 뭐 거룩하게 살라고 하니까 믿습니다 하고 거룩하게 살면서 거룩하게 살아지나요, 이게? 솔직히? 안 됩니다. 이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거 다 위선입니다, 이게 사실. 왜? 바울도 지가 죄인 중에 괴수라고 하는데 거룩하게 살면 그 얘기 하겠어요? 저 위선이? 애매해요, 이거. 다시 왜 살았느냐. 그래서 킹 제임스 버전이 굉장히 중요한 책입니다. 성경에서는 제가 톱으로 봐요. 정종수 목사 그거 하나 잘했어요. 자, 그건 어떻게 나오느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으나, 죽지 않았어요, 아직. 못 박혀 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노라. 못 박혀 있는 거예요, 지금. 음. 그러나 내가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시느니라. 나는 지금 내가 육체 안에서 사는 삶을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신을 주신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이게 중요합니다. 누구의 믿음으로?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거듭난 속생명으로 사노라. 속사람으로 사노라. 하나님께로 난 새 사람으로 사노라. 옛사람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완전 다른 존재입니다. 완전 다른 존재. 셋째 하늘 사도 바울이 봤죠? 자기가 그걸 직접 봤다고 아니에요. 나는 아니다. 그러나 나도 알고 하나님도 아는데 거듭난 속생명이 셋째 하늘을 갔다는 얘기입니다. 전혀 다른 생명이에요. 조중혁 목사가 좀 달라져서 거듭나는 게 아닙니다. 다른 생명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로 난 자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얼마나 킹 제임스 버전에서 확실하게 이걸 어, 정리해놨냐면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여기서 초보 신앙인들은 다 내가 믿음인 줄 알아요.
믿음이 점점 깊어지면 내 믿음이 꽝이라는 걸 압니다. 상황 따라서 내 믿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알아요. 불안하고 두렵기도 하고 너무 우리 많이 아파봐요. 순간적으로 기름, 막 믿음이 막 확 떠오르나요? 어떤 경우 의사가 당신 한 달밖에 못 살아 이 얘기 들어도 덤덤하던가요? 우리 믿음은 그거 아니에요. 그거 듣는 순간에 철렁이에요. 우리 믿음. 그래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영원한데 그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영적으로 보면 사랑은 하나님 얘기예요. 예수님. 성의 열매죠. 믿음도 예수님 얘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신 이를 바라보자. 소망도 예수님. 내 얘기가 아니에요. 내가 죽어버렸는데 내 믿음이 어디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죽었는데 내가 내 믿음이 어디 있어요? 죽었는데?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은요, 일반 사람들이 되뇌일 말씀 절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왜? 구원 세 가지를 항상 말씀드리죠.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는 사람들은 십자가 바라보면 구원받아요. 하나님의 자녀를 구원받는 사람은 홍해를 지나서 나 홀로 죽는 체험을 해요. 나 홀로 죽는 체험. 홍해를 넘어가는 사람. 밤새 기도해가지고 홍해 물 갈라놓으니까 사람들 건너가죠. 요단이 하나님의 신부로 구원받는 건데, 요단은 여호수아에서, 여호수아에서 보면은 제사장들이 법궤를 매요. 제사장. 우리의 신앙이 제사장급이 돼야 되고 법궤가 말씀이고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세례, 발을 물에 닿는 게 죽음입니다. 이걸 통과한 사람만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힌 거지 보통 사람들은 아닙니다. 그거 뭐 되뇌어도 안 돼요. 절대로 예수의 믿음을 못 살아요. 다 내 믿음으로 삽니다. 그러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우리가 찬양도 많이 하고 해도 그게 실제 내가 안 됐는데 아무리 되뇌 뭐 하냐고요. 위선이지. 그러니까 킹제임스 버전에 하나님의 아들의 믿음으로 사노라. 바울은요, 자기 믿음을 포기했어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나기 전에 자기네 믿음이 대단한 줄 알았어요. 율법이 오히려 흠이 없는 것 같고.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초창기엔 자기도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가면 갈수록 아하, 내가 행하는 선수에 악이 있구나. 내가 죄인의 괴수네. 나는 믿음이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고백을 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고백이에요. 이거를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설교가 쉽게 길이 되는 세계가 아닌데 전혀. 성경 전체가 하나의 순서를 만든 거예요.
창세기 모르면 출애굽기 절대 해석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요한복음에 와 대단한 거거든요. 요한복음. 그 요한복음엔 내가 다시 세상 갈 때, 내가 세상 갈 때 믿음 보기는 믿음 없어요. 인간 믿음, 나의, 나의 믿음은 전부 허상입니다. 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죠. 내가 허상이고 내 안에 예수님만 실상이에요. 허상이 사라져야 실상이 나타나지. 허상이 진짜처럼 사는데 내 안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요? 그러니까 이러한 고백은 쉽게 하는데 왜 사람들 속에, 크리스찬 속에 예수님 안 나타나냐 이거예요. 사람이 나타나잖아요. 예수님 안 나타나. 내가 살아있으니까. 성이 실제 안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요한을 극찬합니다. 세례요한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의 길을 예비한 사람입니다. 자기의 삶이 없어요. 여러분과 제 안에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우리는 내 안에 예수의 길을 예비하며 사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가기 시작을 할 때에 요한복음을 볼 자격이 생긴 것이고 요한복음의 말씀을 먹을 자격이 생긴 거예요. 이 과정을 통과하여 삼 장까지 와서 거듭나는 거예요. 이게요. 자, 요것만 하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고난이 왜 오느냐? 하나님 너무 사랑해서 고난을. 욥 얘기를 제가 혀가 닳도록 얘기하죠. 욥 같은 신앙 없어요. 고넬료와 같은 신앙 없어. 그런 정도로 신앙생활을 잘하는데도 하나님 칭찬까지 했는데 거듭나게 하시려고, 하나님 생명 주시려고, 참 생명 주시려고 하나님의 선물을 다 걷어가 버리잖아요. 우리 자식 열 명 중에 한 명만 죽어도 날, 날판인데 열 명 한꺼번에 다 어, 죽이잖아요. 재산 다 없어지고 마누라는 욥 저주하고 떠나고 욥은 병 들어버리고 이 과정을 통과해서 하나님 생명 주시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정죄함도 없는 것이고 하나님이 지으신 것 중에 선하지 않은 게 없으니까 고난이든 힘듦이든 괴로움도 선하지 않은 게 없어요.
아멘.
실제로 그걸 감사하면서 받을 수